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미주 복음방송입니다.
각 분야 최고의 법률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GBC 법률 상담의 구도경입니다. 수개월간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요, 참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민법에도 계속해서 변화가 있어서 이 전문가의 조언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줄로 압니다. 이민법 관련해서 새로 업데이트된 소식이 있나 하고 이 시간 기다리는 분들을 위해서요. 오늘은 이민법 전문가이신 천관우 변호사님 함께하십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변호사님 지난 8월 중순쯤에 법률 상담에 나오셨죠?
예, 그렇습니다.
네, 새로운 달 9월로 이제 바뀌었는데요.
예.
업데이트된 소식이 있는지 먼저 궁금합니다.
예, 일단은 뭐 항상 달마다 많은 이민 신청자들 분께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건데요. 예, 영주권 문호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사실 카테고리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요. 뭐 세세하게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부분 두 가지만 제가 소식을 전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영주권자 배우자와 그리고 영주권자의 미성년자 자녀, 이 케이스가 문호가 계속 오픈돼 있어서요.
네. 네.
이제 초청하시는 분의 초청장과 그리고 이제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분의 영주권 신청서 130과 I-485를요 계속 동시 접수하실 수 있도록 문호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민권자랑가 아니고 영주권자랑 결혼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내 부모님이 영주권자인 미성년 자녀분들은요 빨리 신청을 하도록 하십시오.
네.
영주권 I-485 영주권 신청서와 청원서가 동시 접수가 가능합니다. 9월 달까지도요.
네네. 네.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은 가장 초미의 관심사이신 취업 3순위가 있죠.
그렇죠.
사실 작년 말까지는 계속 오바마 대통령 후반기부터 계속 오픈 상태를 유지해서 I-140이라는 고용주의 청원서와 그리고 I-485라는 영주권 신청서를 동시 접수가 가능했었는데 작년 말부터 이제 다시 이게 우선 일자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485를 접수할 수 있는 날짜가 많이 후퇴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또 갑자기 뭐 2년여 가까이 또 다시 전진을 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희망을 가지고 보고 계셨는데요.
네.
근데 조금 안타깝게도 지난달 8월 달 이후로는 많이 진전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취업 3순위 학사 또한 그리고 숙련공, 비숙련공이 포함된 취업 3순위의 경우는요. 우선 일자가 2019년 4월 1일인 케이스만 I-485 접수가 가능합니다.
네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2019년 4월 1일 또는 그 이전에 PERM을 통해서, PERM 시스템을 통해서 labor certification을 file하신 분들에 한해서 I-485 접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내 우선 일자는 PERM 접수일입니다. 아마 관심 있으신 관심을 가지고 관심이 있으시거나 현재 케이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알아들으실 거예요. 저의 펌 접수 일자가 2019년 4월 1일 이전인 경우는 I-485를 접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수하실 수 있는 분은 I-140이라는 청원서, 고용주의 청원서가 승인이 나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나 또는 현재 I-140이라는 것이 승인은 나지는 않았지만 현재 pending 중인 경우, 이런 분들은 나의 우선 일자가 2019년 4월 1일 이전이시면 그날이거나 그날 이전이신 분들은 I-485 접수가 가능하시니까요.
네. 음.
현재 케이스를 진행하고 계신 변호사님이나 또는 법률적인 전문가분들하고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간 헷갈리시면 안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요.
네.
자꾸 이제 접수 가능일이라고 그래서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네.
접수 가능일은 2000년 4월 1일로 되어 있습니다. 2019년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럼 내가 접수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이론적으로 하면 사실 맞습니다. 케이스, 그러니까 접수 가능일이라는 거하고 우선일자라는 거 조금씩 틀려요.
네.
일단은 우선일자라는 것은 케이스를 승인해 줄 수 있는 날짜고 접수 가능이라는 건 나의 I-485를 넣을 수 있는 날짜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그거 이제 비자 bulletin 이외에 USCIS라는 이제 이민국에서 또 자기들끼리 그 케이스를 받아주는 filing date, filing chart라는 걸 또 따로 발표를 합니다.
네.
그 발표에 따르면은 2019년 4월 1일을 쓰라고 이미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접수 가능일이라고 하는 것을 쓸 수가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국무부와 이민국이 서로 날짜가 같아야지만 그 접수 가능일이라는 게 유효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건 너무 착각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이제 계속 뭐 10월 달에도 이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근데 지금 이 승인 가능일과 접수 가능일이 지난달과 같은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전진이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 뭔가 팬데믹에 따른 눈에 띄는 변화는 없다고 봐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그리고 사실상 내부적으로는 케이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취업 3순위의 경우 그동안 좀 끌고 있던 많은 3순위 학사 케이스들이요. 6, 7, 8월에 저희 사무실이 계속 다 승인이 왔습니다. 영주권 카드들이 6월달, 7월달, 8월달 다 날라왔어요.
음. 아, 다 진행이 되고 있군요.
<laughs> 아니, 그럼요. 내부적으로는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조금 지체가 되는 경우는 이제 지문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만 조금 지체가 되고 있고 그동안 밀려있던 케이스들은요. 계속적으로 승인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이거 지금 접수해도 될까 이렇게 주저하지 마시고요.
음.
오히려 케이스가 줄어서 처리 속도가 일부 조금 빨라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케이스마다요.
아.
그리고 이민국이라는 조직 자체가 그 모든 예산의 90%가 이 filing fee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케이스 접수가 안 되면 이 사람들은 살 수가 없어요.
네.
<laughs> 조직 자체가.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접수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피치 못하는 경우를 빼고는 사실 늦게 프로세싱을 해줄 이유는 전혀 없거든요.
네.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하신 다음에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케이스에 따라서는 아, 내 케이스는 더 빨리 처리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시면 빨리 접수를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네. 오, 이 기간이 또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리고 또 유의사항도 있으시다고요?
아, 예. 그리고 사실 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말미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방 하급법원에 어떤 케이스가 접수가 됐었냐면은요.
네.
가처분 정지 소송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우리가 잘 알려진 대로 복지 혜택을 받은 사람들에 대한 영주권 그 취득을 제한하는 법이 생겼습니다.
맞아요. 네.
올해 초에요.
네.
근데 그 법의 적용을 유예해달라고 그 연방 항소법 하급법원에다가 신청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받아들여져 가지고 일시적으로 그 법의 적용이 유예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막 너무나 많은 분들이 기뻐하셨죠.
네.
이제 복지 혜택 때문에 영주권 못 받는 게 이제 일시적으로나마 중지가 되겠구나.
네.
그렇게 했었는데 약 2주 후에 바로 또 그 바로 위에 상급법원인 그 연방 항소법원에서
네.
그 법 규정을 그대로 다시 적용하라. 이렇게 또 <laughs> 말이 바뀐 거죠.
다시 말을 바꿨죠.
그래서 그게 지난달 한 중순쯤에 이게 그럼 다시 복지 규정이 다시 부활하는 게 아니냐.
네.
그러면서 굉장히 말이 많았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때 끝날 때 이미 8월 4일 날 메모가 나와서 7월 29일 이후에 접수되는 케이스에 한해서는 우리가 그 복지 혜택과 관련된 서류 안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불과 며칠 사이에 또 번복을 하게 되면 케이스가 언제 받았냐에 따라서 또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혼란이 초래될 거기 때문에 한동안은 계속 유예를 해줄 것이다라고 제가 예측을 했는데 제 규정이 그 예측이 맞았습니다.
네. 네네.
오늘 9월 8일까지인데 여전히 다른 메모가 8월 4일 메모 이후에 안 나오고 있어요. 유예해주겠다고 해준 메모 이외에 또 다른 새로운 memorandum이 안 나오고 있어서 오늘까지 접수하는 케이스에 대해서는 일단은 그 복지 혜택 수령과 관련된 그런 서류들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 달 넘게 업데이트가 없었던 거니까 좀 안전하게 갈 거라고 보시나요?
그렇죠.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팬데믹이라는 게 아주 유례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민국도 사실 부담스러울 겁니다.
네.
8월 4일 날 한동안 7월 29일이나 그날 이후에 모든 적용되는 제출되는 영주권 케이스에서 우리가 그 복지 혜택 관련 적용 안 하겠다라고 8월 4일 날 해놓고 바로 며칠 있다가 또 번복하는 걸 또 내면 이 사람들도 혼란스럽고 또 팬데믹이라는 이 굉장한 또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저는 그래서 좀 의심을 했었는데 제 예상이 맞은 것 같고요.
그쵸. <laughs> 네.
오늘 9월 8일까지도 현재 그 이민국 웹사이트에 944라는 폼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복지 그 혜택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제출하는 폼인데요. 그 폼이 사라진 8월 3일인가 4일 사라진 이후부터 아직까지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주권 신청 서류를 내실 준비가 되신 분들은 좀 빨리 하는 게 더 안전할까요?
그렇죠. 빨리 내시는 게 좋죠. 그래서 사실 오늘도 저희도 좀 서둘러서 낼 케이스들이 몇 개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빨리빨리 이제 적용 안 할 때, 왜냐하면 그 944라는 폼이요.
네.
그 복지 혜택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이제 어느 폼이든지 이민국 서류 폼은 선서를 하고 사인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모두 다 진실되게 작성하셔야 됩니다.
네네.
그 폼 자체가 굉장히 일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잠시 동안 이게 유예가 돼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 내라는 말이 없으니까요.
네. 네.
가능하면 빨리 접수하시는 게 굉장히 아마 편안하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영주권 문호부터 해서 복지 혜택 수혜 관련해서 영주권 승인 규정 업데이트 소식까지 알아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 본격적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예.
오늘 이 시간에는요, 프로디 학원 관련해서 영주권 승인 거절과 이에 대한 구제 방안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예, 예.
먼저 이 프로디 학원, 프로디 학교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네네.
변호사님께서 어떤 학교와 어떤 학원의 사건인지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이것이 그러니까 그 미국에 체류하기 위해서 그 I-20를 그냥 발급해 준 거죠.
네.
이민 사기 케이스로 그 잘 아시겠지만 프로디라는 그 학원 이름으로 이제 운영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대거 다 걸린 케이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영어로는 뭐 pay to stay라고 그러죠. 미국에 체류하기 위해서 돈을 내고 I-20를 발급받아서 학생 신분으로 가짜로 여기 계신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2015년도에 FBI가 이 학교를 급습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 걸렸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때 걸린 분들은 빼고도 이제 과거에 그 학교에 등록이 됐거나 다니셨던 분들이 만약에 이제 비이민 신분이나 이민 신분, 영주권 신청을 하거나 이제 모든 어떤 이민 절차를 시작할 무렵에 항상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게 뭐 10년 전에 다니셨어도 그렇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 줄여서 이제 뭐 프로디 사태다 뭐 이렇게 줄여서 얘기하기도 하는데,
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요, 영주권을 못 받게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뭐 대표적인 경우는 뭐 일단은 저희가 뭐 불법 체류자면 안 된다.
네.
물론 이제 시민권자의 직계가족인 경우는 합법적으로 입국만 하셨으면 신분 유지를 안 했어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불법 체류로 계시던 분들이 이제 신분을 이탈하셨더라도 내가 합법적으로 들어왔으면 독수리랑 결혼하면 다 치유가 된다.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영주권자들은 신분을 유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영주권 신청을요.
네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신분 유지를 못 하신 경우 거기에 있을 수 있고, 이제 두 번째 가장 많은 경우는 내가 어떤 범죄 사실에 연루된 경우.
네.
그러니까 범죄자에게는 영주권 주지 않겠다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moral turpitude crime이라 그래서 좀 심각한 범죄에 연루된 경우는 영주권을 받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걸 이제 영어로는 inadmissible이라고 그러는데요. 영주권자로서 내가 받아들여지는 것을 금지한다.
네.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 프로디 학원과 관련된 거는 프로디 학원 자체가 거기에 관련돼 있다는 분 원장님, 그 학원 원장님께서 내가 그 이민 사기를 저질렀다고 유죄 인정을 하셨기 때문에 그 학교 자체가 이민 사기 범죄 집단으로 규정이 된 겁니다.
네.
근데 만약 이 학교를 다녔다거나 등록을 하셨다거나 I-20를 신청하신 경우는 그 이민 사기 범죄에 일부분이 되신 거죠. 공범이 되신 건데 영미법 하에서는 공범도 사실 그 범죄를 저지른 거랑 마찬가지로 칩니다.
그러니까 몰랐던 알았던 상관없이.
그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일반 형사법 하에서는요, 몰랐다는 나의 디펜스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그 범죄에 자기도 참여한 게 되기 때문에 영주권을 못 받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범죄 사실을 확증하기가 어려우니까 오바마 대통령 말기에는 주로 이제 케이스가 거절되는 게 취업 이민 케이스들이 이제 많이 거절이 됐어요.
네.
그 학교를 다닌 기간은 학교를 다닌 기간으로 인정할 수가 없고 거기가 사이가 공백이 생기니까 당신은 학생 신분을 지금 유지하다가 영주권을 넣었어도 과거에 비는 공백 때문에 신분을 유지 안 하고서 영주권을 넣었다는 논리로 영주권을 쫙 거절시켰어요.
네.
그렇게 해서 점점점 이제 그 학교에 관련된 분들이 뭐를 신청할 때마다 굉장히 케이스가 거절되는 범위가 넓어져 오고 넓어져 오다가 최근에는 드디어 이제 시민권자의 직계가족이 그 케이스를 영주권을 신청하는 경우에도 적용을 시키면서 케이스를 대거 거절하는 상황이 지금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시민권자의 직계 가족은 가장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예, 맞습니다. 신분 유지를 안 하셨어도 괜찮으니까요.
네.
합법적으로만 들어오셨으면. 근데 이제 문제는 나의 신분 유지를 안 한 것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 어떤 illegal, 불법적인 행동 또는 범죄 행위에 가담했기 때문에 영주권을 못 받게 되시는 거예요. 공범 관계로.
그러면 이 프로디 학원에 연관되신 분들은 이 이민 사기라는 범죄 행위로 인정을 받는 건가요?
그렇죠. 공범 관계가 되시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재판을 통해서 확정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은 다 그냥 fraud 또는 misrepresentation.
네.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이민 사기 일부거나 거짓말을.
음.
이제 그래서 이제 케이스들이 일괄적으로 요새는 거의 다 거절이 되고 있고요.
아.
벌써 오래 전부터 이제 시민권을 신청하셔도 영주권자로 내가 이미 영주권까지 받아서 계셨는데도 과거에 그 학교와 연관성이 있다는 이유 때문에 시민권도 일괄적으로 다 거절되고 있습니다.
네. 아, 영주권, 시민권 모두 다 거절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이미 일어났던 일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구제 방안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이 프로디 학교 관련해서 어떤 구제 방안이 있을까요?
예, 예. 일단 구제를 받으시려면은 내가 그 학교를 다녔다는 것 자체를 내가 잘못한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그 불법 행위를 면제를 받아야겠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지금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게 이제 601 면제입니다. 예, 이 601 면제는 갑자기 프로디 때문에 생긴 것은 아니고요.
601 면제. 네.
과거부터 있어왔던 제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범죄 사실을 저질렀고 그 범죄 사실이 아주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이민관 입장에서 이런 분들을 영주권을 주면 안 되겠다.
음.
미국 사람, 그러니까 범죄자들에게 영주권 주기 싫다 이거예요.
네. 네네.
이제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그 범죄 사실 자체를 면제를 해달라. 그래서 내가 영주권을 받는 데에서 걸림돌이 되는 그 범죄 사실을 면제를 해달라는, waiver를 해달라는 것이 601 면제였고 아주 오래전부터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던 제도입니다.
음. 네. 일단 면제 제도가 있다는 것이 희망적인데 그렇다면 이 면제 요건을 한번 알아볼게요.
예. 네네. 일단은 이 케이스가 면제 대상이 되시려면은요.
네.
일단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저한테 직계 가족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직계가족이라 하면 배우자 또는 부모, 배우자나 부모입니다.
음. 네.
배우자나 부모.
네.
배우자나 부모가 있어야 되고 그 배우자나 부모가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가 돼요. 그 첫 번째 기준입니다.
네.
저한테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배우자가 있든지 또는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부모가 있든지 첫 번째 그 대상이 있으셔야 되고요.
음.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내가 이민국한테 보여줘야 될 게 두 번째 보여줘야 될 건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영주권을 받지 못해서 한국으로 돌아갔을 경우에 남아있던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배우자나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부모가 극심한 고통, extreme hardship을 겪게 된다는 것을 이민국에 보여줌으로 해서 이 케이스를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그런데 이제 조금 여기서 이제 이거는 약간 조금 이제 제가 부언을 드리는 첨언을 드리는 건데요.
네.
조금 전에 그 대상 중에 이제 내가 면책을 신청하는 그 대상이 그 범죄가 일반 범죄냐 또는 이민 사기냐 fraud냐 그거에 따라서 조금 대상이 약간 확대될 수 있습니다.
네네.
단순하게 이민 범죄나 이민 사기가 아니고 일반 범죄의 경우에는 나의 자녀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자녀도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 사실 일반 범죄를 면제시킨다 그럴 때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텐데 이제 그거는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세세한 내용이라서 얘기를 안 드리려고 그러다가 예, 그렇게 이제 대상은 그렇게 되고 그 대상들의 extreme hardship을 증명함으로써 내가 면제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 프로디학교 관련해서 면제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인 직계가족이 있는 것이 1 순위.
네. 예. 1번이 했고요.
네. 그리고 극심한 고통을 증명함으로써 면제를 받을 수도 있다.
네네. 그렇죠. 내가 이제 영주권 신청하시는 분이 만약 그냥 돌아가게 되면 남아있는 직계가족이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키워드가 extreme hardship입니다.
네.
그냥 익스트림입니다. 익스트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고통 가지고는 안 돼요.
아. 근데 이 극심한 고통의 기준이 뭔지 좀 불분명한데요.
아, 이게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기준이 불분명합니다.
네.
다른 법들은 이제 법이라는 것이 물론 이제 큰 테두리를 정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하위 법체계가 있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까지는 이렇게 정의를 해주거든요. 극심한 고통이다.
그렇죠.
근데 이민법 이 601 면제하고 601A라는 면제가 또 있는데 이 면제 신청의 경우에는 법이 딱 한 줄밖에 없어요. Extreme Hardship of Immediate Family Member를 증명함으로써 받을 수 있다.
네. 음.
그러니까 법이 한 줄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이건 법이 짧다는 것은 이민관의 자의적 해석이 가능하고 너무 재량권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네.
한마디로 그냥 이민관 마음인 거죠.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한동안 굉장히 승인율이 낮았는데 저희가 2015년인가요? 14년인가요? 저희 이민법 변호사 협회에서 저희가 이제 저희 대표를 보내서 그 이민국 디렉터랑 저희들이 이제 공청회 비슷한 걸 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법률 조항을 만약에 새로 신설을 하려면은요, 법을 개정을 하든지 아니면은 법을 또 패스를 시켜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니까 그러면 이러이러한 걸 우리가 증거로 제출하면 당신들이 고려하겠느냐?
네.
그래서 저희들끼리 그냥 대충 합의를 한 법 그 규정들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것이 extreme hardship이냐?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이후로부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이 뭐 재정적인 육체적인 고통 1번, 그다음에 정신적인 고통, 그다음에 재정적인 고통, 이렇게 세 가지 캐테고리 안에서 만약에 이제 내가 이제 영주권을 신청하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영주권을 못 받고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면 나의 배우자나 나의 부모님께서 정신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 재정적인 고통을 받게 됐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네.
그걸 보여줌으로써 승인을 받을 수 있다.
네.
이제 그렇게 이제 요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극심한 고통의 범주 하에 육체적, 정치적, 정신적, 재정적 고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씩 한번 세부적으로 봐 볼게요.
예. 네네. 아, 예. 이거 여기서 이제 창의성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뭐 딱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요.
네.
그 의뢰인이 처한 그 모든 상황을 자세하게 상담을 하셔서 잘 어떻게 하면 극심한 육체적 고통이 있을 것인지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예를 들면은 저희 승인 받으신 분들 보면은 아버님의 경우에 내가 암 수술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현재 회복 중이었고 또 언제 재발할지도 모르니까 굉장히 극심한 고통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러니까 당연히 암 수술을 하시고 현재 회복 중이기 때문에 내가 옆에서 돌봐주고 내가 있는데 돌아가게 되면 큰 고통을 겪게 당연하죠.
음.
암 수술 이후니까.
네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육체적인 고통을 보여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또 한 분은 이제 시아버지를 포함해서 부모님이 한 분에 하루에 한 해 세 분이 돌아가신 부분이 있어요.
네.
이제 그분은 당연히 이제 정신과 의사 선생님한테 전문가 편지를 받았죠.
음.
Depression이 충분히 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네.
왜냐하면 부모나 배우자를 잃었을 경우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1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전문가 소견 편지를 받으면은 depression이 올 수 있는 상황이고, 이제 그걸 통해서 나의 극심한 정신적인 고통, 이런 상황에서 나까지 돌아가게 되면은 이분 자살하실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아. 그런 식으로 증명을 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단순한 소견 편지보다도 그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그것을 이제 치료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prescription을 받지 않습니까?
네네.
뭐 암 치료, 암 수술을 하셨으면 그 이후에 복용하실 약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극심한 또 어르신들이 많이 쓰시는 것들이 이제 고혈압이 있습니다.
네.
고혈압인데 이게 또 갑자기 hypertension으로 확 올라가는 고혈압이 있어요. 200까지 올라가는 거.
음.
그런 건 위험하거든요.
네.
그와 관련돼서 prescription을 받고 약을 샀다는 영수증까지 같이 곁들여서 제출을 하셔야 되고, 정신과 의사 선생님의 소견 편지도 있지만 이제 antidepressant 항우울제 약을 현재 내가 복용하고 있다는 거 prescription을 받으셔야 되고, 또 약을 구입하신 영수증까지 같이 제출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한 가지 예입니다.
음.
굉장히 이거는 광범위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창의적으로 그 상황에 맞게 보여줘야 돼요.
네. 네네.
또 이제 예를 들면 재정적인 어려움이라든 경우는 제가 항상 이제 제가 만약 영주권을 신청하고 있고 601 면제를 신청한다면은 내가 돌아가게 되면 현재까지 지금까지 내 부모님 생활비를 다 대줬는데 내가 돌아가게 되면은 부모님이 재정적인 고통을 겪게 된다. 왜냐하면 돈을 내줄 사람이 생활비를 드릴 사람이 없으니까.
음.
이제 그런 걸 증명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뭐 부부끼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joint tax return을 하시는데 각각의 소득이 분리되어서 보여져 있는 경우를 딱 보면은 내가 가정에서 차지하는 소득의 비율이 반 이상이고 아이들이 둘인데 가계 소득의 반이 없어진다. 이러면은 큰 고통을 겪게 된다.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재정적인 고통을 보여드릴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돌아가게 되면 이제 아이 키우는 것도 힘들고 그 모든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네.
이제 뭐 그런 식으로 통해서 이제 재정적인 고통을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극심한 고통이라는 것을 증명을 하라고 법에 딱 한 줄밖에 안 나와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네네. 예, 법이 한 줄입니다.
네. 근데 육체적, 정신적, 재정적 고통을 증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증명할지는 정말 이 변호사님과 상의를 통해서 네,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상의를 통해서 어떤 케이스가 일단은 먼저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제가 601 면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는지부터 일단 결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전문가와 먼저 상의를 하십시오.
그렇죠. 네. 정말 이거는 창의적이라는 표현을 계속 써 주셨는데 창의력이 좀 필요로 하는 네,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자, 그렇다면요. 이 601 면제를 언제 신청을 할 수 있는지도 알려주세요.
네. 아, 예. 통상적으로는 485라는 영주권 신청서를 접수할 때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제 시기별로 많이 뭐 먼저 이제 485를 넣을 때 같이 넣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영주권 신청서 넣을 때 같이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근데 아니면은 485가 pending 중에도 넣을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중간에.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485라는 거 자꾸 제가 이제 번호를 말씀드리면 약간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영주권 신청서가 거절된 다음에 601을 다시 신청해서 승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485를 또 접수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많은 한인분들이 대부분 다 485가 거절되신 다음에 많이 옵니다.
그렇죠.
이게 왜 맹점이 있냐면은요.
네.
485랑 같이 하게 되면은 601을 했다는 거는 내가 잘못한 걸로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아.
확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네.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이유 때문에 485가 거절된 다음에 사실 많이 오시는 겁니다.
아. 그러면 변호사님 언제 내는 게 가장 좋을까요?
예. 그래서 그거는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예를 들면은 정말 학교를 다닌 적이 없으신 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음.
요즘 정말 극심 이게 굉장히 심각하게 지고 있다는 그 상황이 뭐냐면은 정말로 그 I-20를 신청만 했다가 하루 만에 가봐서 이상해서 그냥 등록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얼른 트랜스퍼 아웃을 해서 나오신 분이 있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클래스를 든 적도 없고 tuition을 내신 적도 없습니다.
아예 학교를 안 다녔고.
학교를 아예 다닌 적은 딱 한 번 I-20를 받으러 가셨던 분.
어.
그게 단데도 그 학교에 I-20를 신청했다는 것 자체가 공범관계라고 보아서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정말 좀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미리부터 601을 제출한다 그러면은 내가 그 유죄를 내가 미리 인정해버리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을 수 있거든요. 차라리 그런 경우에 그렇지만 뭐 그 학교에 뭐 4년, 3년, 5년 뭐 이렇게 등록해 계신 분들은 어차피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거가 많거든요.
네네.
그런 경우는 아예 차라리 인정을 해버리고 그냥 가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모든 게 다 case by case이기 때문에요. 제가 언제가 딱 다 났다고 참 말씀드릴 수가 없고 그건 전문가랑 상의를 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은요.
네.
이 601 면제를 내면은 승인이 잘 되나요?
네. 승인율이 아주 높지는 않았습니다. 과거에도요.
네.
그러다가 오히려 근데 조금 희망적인 거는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 들어오시고 나서 승인율이 더 올라간 것은 사실 이 601입니다.
어 그런가요?
<laughs> 예.
아 네.
근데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봄까지는 사실 저희 사무실에서 다수가 승인을 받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앞으로 어떻게 되는 장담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조금 승인율이 더 올라간 거는 맞습니다. 승인율 자체가 높지는 않았습니다. 원래부터.
네.
근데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 이후로 이제 유일하게 이게 숨쉴 구멍이어서 그랬는지 오히려 조금 승인율이 더 올라갔습니다. 사실 오바마 대통령 때보다 유일하게 이 면제가요.
어 반가운 소식인데요.
예, 예.
네. 그럼 만약에 601 면제를 신청을 했지만 승인이 되지 않았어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그다음 절차가 또 있을까요?
아, 이 다음 절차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잘못하면 이게 이제 추방 명령, 추방 재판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절차를 그 재판을 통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사실 뾰족한 방법이 더 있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네.
굳이 뭐 해보신다 그러면은 601 면제가 한번 거절이, 이거는 사실 뭐 또 파일하는 데는 뭐 제한이 있지는 않거든요. 그럼 지적을 하지 않습니까? 왜 거절됐는지.
네네.
그걸 보완해서 601을 한 번 더 파일해 보시는 것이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요.
네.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재판 가서 601 면제를 통해서 이제 판사 앞에서 그걸 증명하는 프로세스가 있어요.
재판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게 조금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이 프로디 학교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에 대한 면제 방안인 601 면제에 대해서 변호사님께서 자세히 소개를 해 주셨는데요.
네. 네네. 네. 네. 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변호사님께서 좀 구체적인 케이스 사례 하나만 알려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이걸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뭐 저희 얼마 전이에요. 몇 달 전에 받으신 분이에요. 601 면제를요.
네.
그러니까 시민권자 아버님 어머님으로 신청을 하셨는데 아버님이 프로디를 다니셨어요.
네. 네.
아버님은 F1, 어머님은 F2.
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F2에 대해서는 조금 관대한 면이 있습니다.
음.
어머니는 받으셨어요. F2로 그 학교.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라는 영주권자가 생기신 거죠.
그렇죠.
아버지는 거절되셨고.
네.
그래서 그 어머님이 고혈압하고 정신적인 고통이 좀 있으셨어요. 그걸 증명을 하심으로써 601이 승인을 받았어요.
음.
아버님 것이.
네.
아드님이 초청하시는 케이스였는데 시민권자 아드님이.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은 485가 거절된 다음에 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601이 승인을 받은 다음 바로 485를 접수하셨고요.
네.
이 프로디가 아니더라도 서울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셨는데 시민권자 배우자로 전에 사기 전과로 1년 반 감옥을 갔다 오셨어요.
네네네. 음.
당연히 안 되겠죠. 1년 이상 금고형은 보통 moral turpitude crime에 딱 걸리기 때문에 영주권 안 줍니다.
그렇죠.
근데 영사가 면제 신청하라고 그래서 그 미국에 계신 그 시민권자 배우자분께서 나이가 많으시고 굉장히 몸이 아프셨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을 같이 증명함으로써 601 면제를 받으시고 비자 인터뷰를 통해서 5월 7일 날 영주 비자를 받으셨어요.
네. 이렇게 성공 사례들이 또 많이 있는 편이네요, 그래도.
네. 네, 그렇죠. 601은 그동안 그나마 그래도 승인을 잘 해준 편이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프로디학교 관련해서 601 면제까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네네. 네네.
이 방송을 들으시고 도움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네.
변호사님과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전화드리면 될까요?
예, 제가 사무실을 이제 두 군데서 하고 있거든요.
네.
로스앤젤레스하고 부에나파크 오피스 두 군데를 하고 있는데요. 부에나파크가 사실 메인 주소입니다.
네.
거기 그 부에나파크 주소로 이제 상담을 원하시면 714-522-5220, 714-522-5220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또 이제 저희 로스앤젤레스 사무실은 213-232-1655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213-232-1655.
네. 자, 부에나팍 사무실 번호는요. 714-522-5220번이고요. 로스앤젤레스 사무실 번호는 213-232-1655번.
예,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 이 프로디학교 관련해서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천관우 변호사님께 연락을 주셔서
예, 먼저 제가 이제 대상이 되시는지 <laughs> 상담을 먼저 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상담이 꼭 먼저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오늘도 이 법률 상담 시간에 천관우 변호사님께서 함께해 주셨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